안녕하세요. 손흥민 스포츠 분석입니다. 프로토 79회차 회원님들 연승 축하드리며 다폴더 무세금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으며 기분 좋게 9월 30일 한국 프로야구 전문 분석 시작합니다. 첫 경기는 삼성 대 두산 경기로 삼성 선발 투수 백정현은 이전 키움 경기에서 3이닝 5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날 자책점이 2점밖에 되지 않지만 포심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상당히 좋지 않았고 최근 경기력을 본다면 오늘 경기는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반면 두산 선발 투수 스탁은 최근 부상으로 장기간 쉬다 요번에 다시 마운드를 올라오게 되었지만 공백이 길었기 때문에 루틴이 깨졌을 가능성이 높다. 손흥민 스포츠 분석의 프리뷰 시작합니다. 일단 일정상 삼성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 불펜 소모 역시 두산은 10명을 소모했고 삼성은 3명만 소모했다. 또한 타선의 타율도 삼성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 저희 손흥민 스포츠 분석은 삼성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음 경기는 LG 대 NC 경기로 LG 선발 투수 켈리는 이전 한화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날도 포심 투심 슬라이더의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2실점을 하고 말았으며 5회 동안 103개나 던져 컨디션 조절도 못한 점이 상당히 아쉽게 작용하고 있다. 반면 NC 선발 투수 송명기는 이전 두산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했으며 최근 3경기 중 2경기는 저실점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슬라이더의 힘이 상당히 준수해 오늘 경기도 무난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스포츠 분석의 프리뷰 시작합니다. 선발 경쟁력에서는 켈리가 우세하지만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반면 송명기 역시 기복이 있지만 LG전에서는 강한 모습이다. 오늘 경기는 불펜 운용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 저희 손흥민 스포츠 분석에서 최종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가족방으로 들어오시면 무료로 공개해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한화 대 롯데 경기로 한화 선발 투수 장민재는 이전 LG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으며 최근 포심과 포크볼의 위력이 올라오며 3경기 연속 저실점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경기도 무난하게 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롯데 선발 투수 이인복은 이전 한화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날 투심 슬라이더 커브 포크볼에 완벽한 제구를 선보였으며 투구수 조절도 잘 되어 오늘 경기도 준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스포츠 분석의 프리뷰 시작합니다. 두 팀 선발 오늘 호투할 것으로 예상되며 타선과 불펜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에 타선의 타율은 롯데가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불펜 소모는 한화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저희 손흥민 스포츠 분석은 한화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음 경기는 신세계 대 키움 경기로 신세계 선발 투수 폰트는 이전 두산 경기에서 6이닝 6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날 포심이 맞아나가면서 피홈런을 내어주고 말았지만 버티는 힘은 충분하여 오늘 경기는 충분히 반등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키움 선발 투수 안우진은 이전 롯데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날 변화구 제구가 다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올 시즌 신세계전에서는 기록이 나쁘지 않아 오늘 경기도 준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스포츠 분석의 프리뷰 시작합니다. 폰트의 포심이 아쉽긴 하지만 전반적인 힘은 괜찮다. 반면 안우진은 최근 피칭 내용이 좋다. 오늘 경기는 선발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 저희 손흥민 스포츠 분석 최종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가족방으로 들어오시면 무료로 공개해드립니다.